그러니까 프루스 울트라에는 제품 라인업이 현재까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목재 시스템 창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스틸 시스템 창호가 있습니다. 목재 시스템 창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목재 시스템 창은 이제 첫 번째 목재 시스템 창이 아니라 목재 창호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한옥 창호입니다. 그래서 한옥 창호는 이제 우리끼리는 부르기를 1세대 목재 창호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옥 창호는 사실 단열이나 기밀의 문제가 있지만 창호의 완성도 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창호입니다. 슬림한 창호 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쌍사, 제비초리 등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훌륭하고, 그리고 우리가 절이나 사찰이나 그런 한옥집에 가보면은 그런 창살의 문양이 굉장히 다양하고 아름답게 갖춰져 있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창이지만 단지 하나 이제 아쉬운 부분은 소재적으로 이제 그 당시에는 복층유리나 이런 가스켓들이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한옥에 살게 되면 엄청 춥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완한 게 이제 한식 2세대 한식 시스템 창호를 개발을 했습니다. 한식 시스템 창호는 이제 그동안 우리가 1세대 목재 한식 창호에서 주지 못했던 단열 성능과 기밀 성능 그리고 수밀 성능을 모두 충족을 시켜줬습니다. 원목 창호의 베이스로 복층 유리를 넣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쌍사나 제비초리 그리고 창살 등을 모두 구현해서 지금까지는 추웠던 한옥집을 굉장히 따뜻하게 일반 집과 똑같이 동일하게 따뜻하게 구현할 수 있도록 만들었지만, 저희가 개발을 하고 3년, 5년 지나기 시작하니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원목으로 만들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계절 비가 오고 눈이 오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들이치고 하게 되면은 비에 젖으면 3년 정도는 괜찮지만 3년이 지나게 되면은 이제 절단면 쪽에서 이제 수분이 습기가 흘러 들어가고 곰팡이가 썩기 시작하고 그리고 부식이 시작돼서 나중에는 수분이 이제 스며들었다가 날아갔다가 하면서 목재는 또 비틀어지게 됩니다. 비틀어지게 되면은 기밀과 수밀이 깨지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창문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3세대 목재 시스템 창호이고요. 외관은 이제 전부 다 목재로 저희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목도 모두 8mm 이상 10mm 정도의 두께의 원목을 사용했기 때문에 내부에서 외부에서 볼 때도 모두 다 순수 원목 창호처럼 느낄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이제 하자가 발생되는 구간이 이제 비가 오게 되면 빗물이 내려와서 이 마지막 창틀을 타고 모서리로 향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물이 침투하기 시작해서 이제 썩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이제 알루미늄 금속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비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약간의 경사를 두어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목재가 썩는 일이 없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내부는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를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시스템에 들어가는 알루미늄, 그리고 단열바, 그리고 다시 알루미늄 해서 모든 조립 방식은 알루미늄의 조립 방식을 사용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인 결합이 매우 훌륭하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가스켓 한 번, 미들 가스켓 한 번, 내부에서 가스켓 한 번, 그래서 3중 구조로 전부 다 수밀이랑 기밀을 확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물이 침투하더라도 내부에서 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외부 다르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하나의 원목이 아니라 저희가 내외부를 목재로 이제 붙이다 보니까 외부에는 한 가지 수종이 아니라 외부에는 내후성이 강한 그런 수종을 사용할 수 있고, 내부에는 인테리어에 맞는 수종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디자인에 있어서, 설계에 있어서 조금 더 자유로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7월 달에 저희가 테스트를 해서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추운 곳 어디에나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쌍사 무늬를 살렸고, 작은 샘플이기 때문에 이제 제비추리까지는 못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제비추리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게 그리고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서요. 실제로 설치됐을 때는 이제 한옥 창과 같은 그냥 그런 느낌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도 이제 창살이 끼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한지가 붙어 있는 그 창살이 끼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외부에서 바라보게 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목재 한식 창호와 같은 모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지관리도 조금 더 편하고 설사 수분이 침투해서 이 cladding이 망가진다 하더라도 이 cladding은 추후에 교체도 가능하고, 이 cladding에 문제가 생겨도 모든 창호의 기능적인 부분은 이 내부의 알루미늄이 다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창호의 기능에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